네, 여러분 어제 월요일 말씀 잘 살펴봤나요? 오늘 이제 두 번째 화요일 말씀을 살펴볼 텐데, 여러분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이 말씀을 읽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화요일 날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 본문을 두 번 정도, 두 번 체크하게 돼 있죠. 본문 읽기 두 번 정도 잘 읽는 거예요. 읽을 때 그냥 이걸 빠르게 읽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 말씀을 읽고 뭔가 깊은 깨달음을 얻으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글을 읽으면, 소설을 읽고 인터넷 뉴스를 읽고 그러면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 성경책에 쓰여 있는 그 내용 자체, 이 내용 자체가 아, 이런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할 수 있게끔 써 있습니다. 이거 글이잖아요. 그렇죠? 또 한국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이거는 성경책이고 나는 성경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내가 읽어봤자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하지 못할 거야, 그런 생각으로 성경을 보면 안 되고요. 나는 그래도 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이것은 우리가 읽을 수 있게끔 쓰인 글이니까 읽으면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무슨 내용일까 하는 생각으로 성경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다가 좀 이해가 진짜 안 된다, 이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는 부분은 너무 집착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넘어가고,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들, 읽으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들에 주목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두 번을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천천히 집중해서 또 진지하게 한번 그 내용을 파악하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네, 여러분 성경 본문 두 번 읽어보셨나요? 이제 읽고 나서 우리가 오늘 화요일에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알게 된 점을 세 가지 이상 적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알게 된 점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성경 이 본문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알고 있던 것과 다르거나 막상 자세히 읽어보니까 내가 읽던 거랑 다르네, 이런 것들일 수도 있겠고요. 이전에는 내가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는지 전혀 몰랐는데 알게 됐다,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이렇게 말 그대로 읽었을 때 알게 된 것들을 쓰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뭔가 깊은 내용, 뭔가 깊은 깨달음 이런 것들이 아니라 진짜 그걸 읽었을 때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걸 읽고 생각해서 나름대로 생각해서 여기에 없는 것들을 적거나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성경 본문을 근거로 해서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것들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한 가지 주의할 것은 기록할 때 꼭 문장으로 써주셔야 돼요. 내가 알게 된 것을.
예를 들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는 걸 알게 됐으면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단어나 구로 적으면 안 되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문장으로 꼭 적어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문장으로 표현하는 훈련이 굉장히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또 글을 이해하고 정리하고 요약하는 데 있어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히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이니까 어떤 것들을 표현할 때 정확한 주어 서술어, 정확한 문장으로 표현하는 훈련들을 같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거 뭐라고 표현한 건지를 나중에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별로다는 건지 하나님의 사랑은 아쉽다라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분명하게 여러분의 생각을 문장으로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가 읽은 말씀이 창세기 1장 26절에서 25절이잖아요. 그러면 지난주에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 말고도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1장 31절에 보면 이렇게 써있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더라. 라는 이런 말씀을 보면, 아, 그동안 하나님이 계속 매일매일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보시기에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섯째 날까지 다 사람까지 창조하신 다음에 보니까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얘기하셨구나. 그렇구나. 그러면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1번. 아, 하나님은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다. 뭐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알게 된 점을 편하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2장 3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창조하신 다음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구나. 그걸 내가 알게 됐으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이거는 뭔가 여러분이 많이 고민하고 공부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여러분이 말 그대로 읽고 나서 알게 된 바를 그대로 적는 거예요. 그대로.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 세 가지 이상이라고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자세히 읽게 되면 생각보다 여러분이 알게 되는 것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읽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여러분이 그전에는 그냥 후루룩 창세기 뭐 성경 통독할 때 후루룩 봤던 것들 자세히 한번 진지하게 읽다 보면, 아, 이런 내용이 있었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 적어놨다가 우리가 소그룹 공부할 때 같이 이제 반별로 분반 공부할 때 선생님에게 이 말씀을 배우고 나눌 때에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면 굉장히 우리가 이 성경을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정도 이상의 내용들을 내가 알게 된 것을 쓰면 화요일은 끝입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여러분이 매일매일 정말 할 수 있게끔 이것들을 잘 준비해 놨으니까요. 여러분이 읽고 이 내용이 무언지 이해하고 알게 된 내용들을 적어내는 그런 훈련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하게 되면 여러분이 성경을 읽는 힘도 굉장히 강해지고 여러분이 성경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풍성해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하나님 찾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